네, 한국의 스킬즈퓨처 9장 스킬 프레임워크의 작동 메커니즘인 RPL, 즉 선행학습 인정 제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프레임워크는 말 그대로 그 프레임워크이고 그 안에 있는 요소들이 서로 인정하면서 상호 교환하면서 작동이 되어야 하는데 이 부분이 제대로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이 RPL 제도가 활성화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RPL의 개념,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RPL이 지금 이제 일부 운영되고 있는 그 사례를 설명드리고 외국에서는 어떻게 운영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최근에 오픈한 직무능력 은행제에서 RPL 제도가 이제 어떻게 작동되면 좋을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지는 않으시겠지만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스킬 프레임워크, 즉 한국에서는 역량 체계라고 하는 우리 SQF, 뭐 KQF 이런 부분이 작동되기 위해서는 정규 학교의 학위뿐만 아니라 학교 밖에서 이루어지는 훈련 이수, 자격 취득, 그리고 기타 현장 경력 등을 인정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이 부분을 소위 말하면 이제 RPL, Recognition of Prior Learning이라고 할 수가 있죠. 자, RPL이라는 것은 정의를 말씀드릴게요. 개인이 쌓은 교육훈련과 자격 및 현장 경력, 이 부분은 일경험을 포함해서 이런 부분을 공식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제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관련 법적 근거는 고등교육법도 있고요. 뭐 자격기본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산업교육 진흥 및 산학협력 촉진에 관한 법률 등도 있고요. 그래서 우리나라에 이제 법적 근거가 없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 부분이 보다 더 활성화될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자격 부분에서는 크게 국가기술 자격법에 뭐 필기시험을 상호 면제한다던가 기능대회 및 기타 입상자들 면제하는 이런 부분도 사실 RPL 개념인 거고요. 과정평가형 자격에서도 일학습 병행제하고 과정평가형을 서로 연계한 시범사업 같은 이런 부분도 사실 RPL 개념일 수가 있습니다. 자, 학점 부분에서는 고등교육기관에서 학점 인정에 관한 규정이 사실 이제 뭐 그 고등 평생교육 훈련기관에서 시설교육이라던가 시험 합격이라던가 자격 취득이라던가 근로경험 같은 것을 인정한 사례가 있고요. 전문대학에서도 학점 인정은 이제 학기제 현장 실습이라던가 타대학 취득 학점이라던가 군 복무 중 취득 학점이라던가 뭐 이제 사회봉사활동, 뭐 청년 취업 아카데미, 뭐 K무 이런 것을 했던 이런 부분을 인정했던 이런 사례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학점 인정에 대한 법률은 여러분들 학점은행제 이런 거 많이 보셨잖아요. 이 학점은행제, 뭐 독학학위제, 독학사제도 이런 것도 사실 이 RPL 개념이 작동되는 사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외국에서는 특히 호주 같은 경우는 일단은 AQF라고 큰 skill framework가 작동되는 나라잖아요. 그래서 중등교육 그리고 직업훈련 그다음에 고등교육이 서로 이제 career path가 이제 연계될 수 있도록 하는 부분인데, 그 부분이 제대로 되기 위해서는 학점 전환, 즉 credit이 transfer 될 수 있도록 하는 부분하고 articulation, 즉 입학 자격을 부여하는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RPL 제도, 그러니까 제가 의미하는 RPL은 이 부분을 보다 이제 크게 이제 그 포함하는 개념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제 호주 같은 경우는 이걸 좀 구분해서 하긴 해요. 선행학습, 호주에서의 선행학습은 비학습, 비형식 학습, 무형식 학습, 그러니까 정규 교육과정 외적으로 배운 것을 인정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일정의 이제 공식적인 평가 절차를 통해서 인정을 해주는 거죠. 우리나라에 이제 직무능력 은행제가 작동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교육받은 거 하고 뭐 훈련받은 거, 자격 취득한 거, 그다음에 경력까지 사실 정보로서 은행제에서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이제 할 수가 있는데, 하지만 그런 부분이 서로 제도 간에 연결할 수 있도록 하는 부분은 사실 능력 단위 인정제도라는 이런 부분이 이제 활성화돼서 추후에 교육받은 것이 자격으로 연동되고 자격받은 것이 나중에 학점으로도 연동되고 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그런 차원에서 한국의 스킬즈 퓨처 안에서는 그런 제도를 제시한 바가 있습니다.